사랑. 차가운 날씨에 어깨는 저절로 움츠러들고 손과 발이 얼어붙어 마음까지 꽁꽁 얼어버릴 것만 같아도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는 사랑은 모이면 모일수록 따뜻해집니다. 사랑을 받는 아이는 마음속 미움, 걱정, 시기, 질투, 분노는 모두 버리고 받은 사랑을 모두 되돌려줄 줄 아는 사랑이 가득한 아이로 자라납니다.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하면 친구와 가까워지고 마음과 마음이 만나면 사랑의 기쁨이 생깁니다. 혼자 가지 않는 법을 알고 서로 돕고 의지하며 함께 나아가는 따뜻한 사랑을 할 줄 아는 아이. 친구의 다친 마음을 공감하며 헤아릴 줄 알고 많은 이들에게 사랑을 베풀 줄 아는 아이. 지금 우리 아이의 마법 같은 변화가 시작됩니다.